여기 지금 발제라고 <laughs> 사실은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, 저는 사실은 발제라는 생각보다 대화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가볍게 왔고요. 근데 내용 자체는 사실은 전혀 가볍지 않았고, 제가 몰랐던 그 전남교육청, 광주교육청에서 하는 그런 다문화 가정을 위한 그런 교육 정책들, 이런 것들을 너무 하여튼 많이 배웠습니다. 좋은 사례들 많이 배웠고, 뭐 발제하라고 사실은 저한테 뭐 좀 준비해온 게 있지만 뭐 그건 이미 많이 지금 논의 속에서 뭐 여러 번 반복돼서 사실은 그런 것들은 좀 빼고, 제가 하여튼 선생님들 발제를 들으면서 이렇게 느꼈던 것들을 이렇게 중심으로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미 지금 점심시간이 오버돼서 그래서 이제 들었던 것들은 제가 이제 그 재밌었던 개념은 하여튼 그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영어는 이제 이중 언어가 아니다. 이 개념이 되게 저한테는 흥미로웠고, 저도 사실은 대학에서 아까 뭐 영어 방송이 됐든 혹은 뭐 이중 언어 방송이 됐든 그 비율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, 이제 그 현장에서 그런 고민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저도 학교 현장에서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도 영어 수업을 해요. 영어 수업을 하는데 영어 강의를 <laughs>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학 같은 경우는 다른 대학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영어 강의 A형이 있고 뭐 B형이 있습니다. 그래서 A형은 이제 100% 영어로 하는 거고, B형은 영어를 아마 한 30%만 하면 되고 이제 한국말 70% 하는 그런 걸 겁니다. 그래서 근데 30%도 사실은 뭐 spoken English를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냥 뭐 저기 파워포인트 이것만 그냥 영어로 만들면 그건 이제 영어 강의로 뭐 인정해주는 막 이런 것이 있어서, 사실 개인적으로 사실은 그거 되게 불만이었거든요. 영어 강의 뭐 혈액형도 아니고 무슨 뭐 A형, B형 나눠가지고 이렇게 혼선을 주는, 학생들한테 혼선을 주는 것 같아서 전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그냥 100%로 이제 하자는 주의였는데, 오늘 말씀들을 들어보니까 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이렇게 혼합형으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거기에 어떻게 보면 지금 오늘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런 영어 방송의 그런 미래, 그리고 교육에 주는 함의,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녹아 있다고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. 또 뭐 그래서 이제 이번 그 컨퍼런스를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제 저 영어 방송을 뭐 출퇴근 시간에 이제 저는 듣습니다. 그래서 그 다행스럽게도 이제 제가 퇴근 시간에 듣는 게 Way Back with You, 그게 이제 이중 언어 방송의 한 사례죠. 지금 광주 영어 방송에서 하고 있는 거고, 코리안 뭐였죠? K-팝 피에스타는 사실은 자주는 못 들어요. 그냥 이제 연구실에 있다가 그냥 이제 점심 먹고 와서 이제 가끔씩 듣는 거였고, 그래서 되게 이제 재밌게 듣고 있고, 그리고 다나한 씨 사실은 제가 이제 두 분이 뭐 이렇게 진행하면서 티키타카 하는 것들 이런 거 보면 되게 이제 재밌어서, 그리고 예, 그게 이제 진정한 하여튼 이중 언어 방송의 이런 이제 사례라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이제 CBS에서 하고 있는 그런 뭡니까 K-pop English 같은 것들도 사실은 저는 몰랐었어요. 이제 몰랐었고 주말에 이제 이걸 조금 들어봤는데 이거 들으면서 제가 대학 때 뭐 고등학교 대학 때 뭐 오성식의 뭐 굿모닝 팝스, 그다음에 뭐 이보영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은 이거 들으면서 뭐 새로운 건 없다, 새로운 건 없고 이제 바뀐 미디어 환경에 따라서 그다음에 사회 환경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다시 이렇게 리바이벌하고 새로운 형태로 리바이벌하는 뭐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었고요. 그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그 새로운 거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유튜브에서 하는 그 뭡니까 피식 대학에서 하는 그런 피식쇼. 사실 이것도 이제 봤는데 피식 대학이 있는 건 알았는데 피식쇼를 하는 건 몰랐었어요. 사실은 몰랐었는데 그걸 보니까는 그것도 백상예술대상에서 이렇게 상도 수상하고 뭐 이랬던데 이제 그런 것은 사실은 미국에서 하는 그 late night comedy show 포맷을 이렇게 따라서 하는 것 같고, 아까도 이제 그 발제 속에서도 많이 나왔는 entertainment education, 그러니까 EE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포맷을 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하여튼 기존 그 지상파 혹은 뭐 저기 그 airwave를 쓰는 방송에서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이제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그런 규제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뭐 소재의 다양성이라든지 뭐 이슈의 다양성 이런 부분에서는 아마 이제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저는 뭐 그게 그런 틈새의 그런 마켓을 찾는 데는 뭐 유용성이 있겠지만 그게 과연 이제 지속 가능할까 뭐 이런 부분은 사실은 항상 저는 의문이 있고요. 그런 비슷한 맥락에서 그 유튜브에서 하는 뭐 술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되게 또 문제시 되고 있는데 그 피식쇼도 봤더니 사실은 막 뭐 저기 막 맥주 이렇게 나누고 있고 막 이런 것들이 글쎄 그게 <laughs> 좀 조금 살짝 이제 우려스러웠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것은 뭐 사실은 이제 이중 언어가 됐든 뭐 다중 언어가 됐든 사실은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특히 이렇게 국제화되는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언어의 중요성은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. 사실은 뭐 국제화된 사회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소통하는데 언어를 모르고서는 사실은 대화가 안 되겠죠. 대화도 안 되고 뭐 남에 대한 이해도 안 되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언어에 대한 literacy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뭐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강조받고 교육을 받고 literacy 교육을 하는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뭐 media literacy라고 해서 이제 얘기 많이 나오는 게 사실은 현대 사회에서는 이제 미디어가 하나의 이제 언어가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media literacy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차원에서 보면 사실은 영어 방송, 광주 영어 방송이 됐든 부산 영어 방송이 됐든 혹은 서울 TBS가 됐든 이건 사실은 이중의 그런 사회적 의무 혹은 책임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중의 중요성이 있는 건데 뭔가 하니 그러니까 media literacy로서의 그런 사명도 해야 되지만 또 언어 literacy라는 그런 사명까지 해야 되는 그런 이중의 어떻게 보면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책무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뭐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리고 그다음에 새로운 그런 미디어 환경에 맞게끔 그런 새로운 실험들을 계속적으로 꾸준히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한 가지 더 이제 첨언하자면 광주 영어 방송과 관련해서는 아까 이제 박주경 교수님이 잘 말씀하셨는데 올해가 이제 15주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15년 사이에 정말 괄목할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. 괄목할 성장을 했고 정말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많은 일들을 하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건 제가 10년 전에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오늘이 아마 이 얘기를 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인 것 같은데 GFN은 사실은 광주 foreign 네트워크인데, 예, 근데 이제 한글 네이밍은 사실은 광주 영어 방송 이러고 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뭐 물론 이제 그런 전략적 판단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제는 이제 그냥 광주 뭐 다국어 방송, 뭐 외국어 방송 이런 본 네이밍을 찾을 때도 된 게 아닌가. 왜냐하면 광주 전남 저기 상황들, 광주 그런 그 다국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봤을 때 그런 제 이름 찾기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포맷을 봤더니 사실은 이 자리에 다 한국인들만 앉아가지고 <laughs> 한국인들이 지금 영어 방송이 됐든 다국어 방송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 자리에 정말로 자신의 얘기를 해줄 수 있는 당사자인 외국인들도 한두 명 정도 있었으면 그들의 얘기를 들어봤으면 어쩔까. 이게 사실은 이제 GFN이 앞으로 해야 될 것들과 관련되는 건데요. 저는 이제 그 좀 참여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Way Back With You도 뭐 두 분하고 그다음에 뭐 텍스트 참여 뭐 이런 것들 하시고는 있지만 직접적인 참여들도 있었고 뭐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끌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협업을 좀 많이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이제 부산 영어 방송 같은 경우 그 후쿠오카에 있는 러브 FM 말씀하셨는데 저 이제 물어보고 싶었거든요. 거기랑 뭐 같이 뭐 협업하는 거 있는지.
하신 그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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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하는 게 있습니다. 네, 그 후쿠오카 분들이 저희 방송에 이제 전화로 통신원 역할을 해서요. 후쿠오카 소식을 전해주는 게 있고, 다음에 또 저희 부산 소식을 후쿠오카에 전달해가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있거든요.
음, 음,
네, 그 통신원 제가 지금 하고 있고요.
음, 음. 예, 예, 고맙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광주 영어방송도 아마 우리 지역에 있는 그런 이제 아까 중국이나 뭐 베트남 뭐 이런 그 나라에 있는 뭐 방송하고 같이 협업하는 그런 방법들도 아마 찾아볼 수 있을 것 같고, 또 이제 가장 이것도 사실은 이제 대학에 있다 보니까 대학하고 이제 협업하는 것들, 아까 조선대학교 러시아 학과하고 그런 전남교육청이 협업했던 그런 사례가 있는 것처럼, 광주교육청에 죄송합니다. 하여튼 이런 것처럼 뭐 우리 대학에도 사실은 뭐 이제 그 신문 방송사에 뭐 트리뷴이라는 그런 영자 신문도 있고, 그래서 그냥 이런 데하고 어떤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있을 텐데, 우리가 조금만 더 이렇게 노력하면은 그런 정말 공익적인 그런 큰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을 끝으로 제 뭐 발제 아닌 그런 뭐 코멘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